삼겹살? 또 삼겹살? 떡? 손떡?
떡을 먹으러 삼척까지 온다.
그러기에는 그냥 평범한데? 찹쌀 모찌?
바로
우와.
우리가 오늘 동해 특집이었잖아.
네.
동해로 마무리합시다.
와. 간판 빛바랜 거 봐요.
어디?
간판이 없어졌어.
와. 이건 거의 매직아이인데.
뭐예요 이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메뉴 보이죠?
문어, 가리비, 막걸리?
오늘의 마지막 메뉴는 문어.
문어.
문어. 전형적인 동네 맛집인데.
동네 술집인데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아, 이게 저기 전현무계에서 나왔는데, 예, 문어 맛집이라고 그래서 왔는데 촬영 혹시 될까요? 예. 좀 많이 당황하셨네. 우리 둘만 먹는데 여기 위에 올라가서. 먹어도 돼요? 네. 촬영 가능해요? 예, 예.
완전 그냥 분위기가 완전 동네 술집이네 그냥. 그 메뉴가 굉장히 독특하네. 근데 문어 수제비는?
아, 저 사장님, 저기 문어랑 수제비 나오는 메뉴가 있다고.
문어 수제비?
네네네. 문어 삶아가지고 문어부터 드시고 생물인데, 예, 문어 숙회 드시고 나중에 그 국물에다가 제가 수제비를 해가지고 드려요.
예, 예. 숙회. 수제비를. 아. 그러면 일단은 그렇게 숙회 하나 주시고요. 다 먹고 나서 수제비 하는 걸로 하고.
네.
골뱅이.
골뱅이도 참골뱅이인데 되게 맛있어요. 골뱅이를 같이 드릴게요. 문어랑 거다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2007년도 했으니까 지금 한 19년째 하고 있네요. 문어, 골뱅이, 파전, 겨울철에는 과메기.
와, 뭐예요?
두부네?
두부예요?
예, 두부 구워가지고.
초당 순두부인가요?
아니요, 여기 저 삼척에 보면 북두부라고 있어요. 예.
아따.
완전 술안주네요, 진짜.
여기 근데 장사 잘 되는 집 느낌 확 난다. 음식이 정갈하니.
야, 정갈하다 진짜. 와, 근데 꼭 이런 술집은 우리 집 근처에는 없더라.
그래. 집 앞에 이런 데 있으면 진짜 아지트 되겠다.
오.
이게 이제 문어가 대문어 혹은 피문어라 부르는 녀석이 있어요.
네.
큰 놈들. 근데 그 놈은 이제 동해에서만 잡힌대. 이게 50kg까지 있어. 큰 거는.
제사상에 올라가는 게 대문어인가요?
그렇지. 문어 숙회하는 거는 대문어를 많이 하지. 참문어는 너무 흔하니까 이제 뭐. 또 하나가 돌문어 혹은 참문어라 부르는 애들. 좀 더 작은 애들. 요 녀석은 이제 전 해안에 다 잡히는 흔한 애들. 돌문어 왜 돌문어인지 알아?
돌 사이에 막 있나?
돌 사이에 숨어서.
아,
머리가 좋잖아. 돌 사이에 혹 숨어가지고 이 돌문어. 그리고 또 하나가 발문어가 이제 동해에 잡히는데 탕이나 볶음으로 쓴다. 약간 낙지 같은 좀 조그맣게 생긴 요런 놈들.
아, 되게 작은 문어. 문어가 지금 철인가요? 문어는
문어는 특별한 철은 없는데, 아 근데 문어는 지금 잡아서 숙회하면 진짜 연하고 야들야들하겠다. 여기에서 파는 문어가 피문어래.
이거 잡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수조 있던 거예요?
예, 예.
피문어?
예, 예.
와, 살아있네.
깊이 문어.
와, 생각보다 크네.
문어는 어디서 잡아오세요?
여기 저 동해 앞바다 여기다.
아,
예.
아,
신선하겠다.
예.
얼마나 가야 됩니까? 봄 되면은 문어가 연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요 바로 항 앞에서부터 작업할 거예요. 이제부터 잡아야죠. 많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문어는 이제 기름기 많은 생선, 특히 이제 정어리를 좋아해서 정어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방금 잡은 거 왜 풀어주신 거예요?
문어가 너무 작아서 다시 살려준 거예요. 600g 이하는 못 잡게 돼.
아,
대문어, 삼척지방에서 피문어라고 하는 거예요. 삶으면 이제 물이 빨간 물이 나와서 피문어라고 하는 거예요.
와, 대박이다.
와,
진짜 크다.
에이, 이렇게 문어가 잡아먹은 것. 한 6kg는 되겠는데요? 근데 이걸 잡아먹을 정도면은 잡아먹은 애는 6kg보다 더 큰 놈이 와서 다행인 거예요. 올라왔다!
와, 크다. 이 정도면 얼마나 큰 거예요?
이거는 한 8kg 나가겠어요.
그때그때 제가 문어를 가져와서 너무 신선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삶아도 자연 그대로 문어 맛을 즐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재료가 싱싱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어휴, 아까 그놈 맞아요?
와.
예, 아니, 맞아요. 아유.
아니, 벌써 이렇게 그 생생하던 놈이 싱싱하던 놈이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 드시면 돼요.
아, 세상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이 문어 때깔 봐. 와, 이거 진짜 그냥.
생골뱅이. 아.
이 내장까지 다 드셔도 돼요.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야, 이 비주얼이 너무 아름답다. 와. 와, 애기 그대로 있네. 문어 드셔보세요.
아까 살아있는 놈 봤잖아, 우리가.
와. 와, 근데 진짜 씹는 즐거움이 있는 집이다. 진짜 이 집은.
아우. <laughs> 야, 문어. 야, 이 집 참 대박이구나. 이렇게 안 질긴 부드러운 문어는 여기서나 먹지. 어우, 이거 크게 한번 먹어보자. 너무 부드러워서 잘게 쪼갤 필요가 없어. 어우,
지금 크라켄인데? 크기가? 와.
어서 먹어, 이런 걸. 어.
이런 문어 먹어보기 진짜 어려운데, 와.
근데 이런 거 서울에서 먹으면은 먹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부드럽질 않아.
그러니까.
짜깃짜깃하지.
와.
와.
야.
와. 생명력이 느껴지지, 생명력. 아우, 너무 맛있는데?
여기는 잡기 테이블 해놓고 줄 쫙 서가지고 먹을 정도의 퀄리티인데 이렇게 진짜 무슨 주택가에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다, 이런 집이.
이게 삼척이라 가능한 일인 걸 수도 있어.
야, 삼척까지 돌아올 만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돌아올 만하다.
이거 삼척동자도 올 것 같아요. 삼척동자도 올 것 같아요.
삼척시의 마스코트가 삼척동자야.
진짜.
오, 진짜 삼척 마스코트 삼척동자네요.
그 삼척시 공무원이랑 네가 텔레파시 통한 거야. 문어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건 뭐야?
이게 문어 대가리 아니에요?
대가리가 아니에요.
아기 공룡 둘리 보면은 꼴뚜기 대가리가 이건데?
아기 공룡 둘리로 동물을 배우면 어떡해.
꼴뚜기 그 왕자 두 명 있거든요. 꼴뚜기 별에서 온. 머리 이렇게 둘이 이렇게 여기가 머리예요.
이게 이제 김수정 선생님의 꼴뚜기 왕자입니다.
예. 예.
꼴뚜기 왕자는 이게 머리입니까?
머리. 그쵸?
요게 머리죠, 이게.
그건 얼굴이죠.
얼굴은 머리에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가 대가리인 거죠.
그게 완전 가분수잖아. 그거 어떻게 살아? 얘네들 너무 불쌍하지 않아? 이게 다리고, 여기 머리고, 얘는 뭐야?
예. 머리, 다리. 예. 심장인가요?
몸통이지.
아, 그래요? 처음 알았다.
아, 이거를 왜 30대한테 설명을 해야 되냐고. <laughs> 대가리에 다리가 달려있는 애들이야, 얘네들은 다. 몰랐어? 이거 내가 문어 관련 퀴즈를 준비했는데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대가리라고 생각하는 게 이미 이러잖아.
예.
그냥 몸통이에요. 몸통이 여기 얼굴 머리가 있고 그 이렇게 다리가 있잖아.
예.
여기가 입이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꺼냈냐면 문어의 몸통이 다리에 비해 압도적으로 부드럽다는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야.
예. 네. 아, 예.
이건 늘 대가리라고 생각했는데 몸통이 너무 부드러워요.
예. 어.
아, 너무 맛있다. 젤리보다 더 부드러워.
맛있다.
문어는 심장이 있다 없다?
있죠.
정답입니다. 근데 그 문제 아니었고요. 그 심장은 몇 개가 있을까요?
한 개면 안 물어봤겠죠?
그런 좋은 접근이에요.
두 개겠죠, 그러면?
심장이 3개입니다.
네. 박지성 선수보다 위대하네요.
박재성이 심장이 2개고 폐가 3개였나? 뭐 그런 얘기 있었잖아.
그랬나요?
지구력이 뛰어나니까.
네.
물론 3개고요.
네.
한 심장은 산소를 공급하는 심장, 2개는 피를 순환시키는 심장.
어.
수영을 할 때는 심장 하나를 죽여요.
네.
수영에 집중하려고.
하이브리드네요, 진짜.
대단한 놈이지.
어. 아, 이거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문제적 남자예요.
<laughs> 와.
아, 너무 맛있다. 다리도 그렇지만 이런 데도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이것만 먹어도 충분한데요?
바다가 느껴지네요.
골뱅이가 가져오는 데서만 가져오거든요. 만약에 떨어졌다 이러면 안 가져와요. 괜히 다른 걸 가져와서 손님을 잃느니 아예 그냥 손님을 안 받는 게 낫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골뱅이가 그만큼 신선하기 때문에 이 내장까지 맛볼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와. 이 껍질 아니에요? 우와, 이건 그냥 이렇게 생겼구나.
야.
완전 통골뱅이네.
아, 진짜 맛있다. 와. 뭐야, 이거 뭐야. 을지로랑 또 다른데? 근데 이거는 크기도 그렇고 딱 이게 지금 뜨겁지도 않고 딱 먹기 좋은 온도.
야, 식감이 왜 이래? 식감이 이런 음식이었어.
원래 생골뱅이는 식감이 이래. 부들부들해.
와.
통조림하고 좀 달라. 이거는 수입이면은 이렇게 부들부들하지 않지. 냉동일 텐데.
골뱅이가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커다란 게 잡히는구나.
와, 그냥 골뱅이 맛집인데? 아, 너무 맛있는데? 내가 살면서 먹은 골뱅이 중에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문어는 잘하는 집의 문어, 아는 맛. 근데 골뱅이는 이런 게 있다고? 이런 느낌. 아, 이 중독성 미쳤다. 이거는. 와.
아, 나 골뱅이 너무 좋은데? 미치겠는데?
와. 여긴 골뱅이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아, 진짜.
와, 그냥 골뱅이 맛집인데?
와, 이거 뭐니?
을지로 능가하는 골뱅이 처음 봤어. 와, 수제비예요? 아이고, 사장님.
아이고, 이렇게 따로 그렇게 해주시는구나.
아까 그 육수로.
예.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 한잔 안 먹고 계속 술 한잔만 먹네.
감사합니다. 와.
아,
와.
맛있어.
정말 구수한 맛인데? 된장찌개 같다.
이거 MZ들이 좋아하는 카레 떡볶이 맛 나는데? 아이고, 진하네. 왜 이렇게 진해요? 색깔이 진하네.
반죽은 그냥 맹물에 반죽하고 5가지 정도 이렇게 신선한 재료를 그때그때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수제비에 들어가는 장이 집에서 직접 만든 장이거든요. 어디서 맛볼 수 없는 수제비장.
집장으로 했구나. 역시 그러니까.
맛이 좀 그래도 나으실런지.
와, 진짜 세다.
아,
진짜 진해요.
장이 세죠?
진짜 장이 진하네요.
진짜 이 집 아니면 먹을 수 없는 된장 맛이야.
와,
맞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육수? 별미야. 이게 아버지가 직접 뜯으신 거래, 수제비를.
그러네.
툭툭 그냥.
아, 근데 코스가 너무 술안주 코스다.
근데 여기 강원도가 되게 맵게 먹네. 아니, 되게 매워. 너 안 매워?
끝이 매워요.
청양고추 갈아 넣었나 봐. 약간 MZ들 좋아하는 떡볶이 맛 나. 매운. 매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네가 반응이 없더라고. 내가 봐도 이거, 이거 좀 치는데 이러고 있는데 내가 할 정도면 이거 꽤 매운 거야.
와, 와 진짜 맵다 이거. 아, 매워.
이거는 청양고추를 많이 갈아 넣으셔서 나는 괜찮은데 얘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이건 좀 세.
진짜 매워.
난 좋아. 나를 이렇게 매운 걸로 땀 흘리게 하는 거? 오, 강원도?
강원도 재료의 힘이 진짜 다르네요.
채널 S.